자, 계속해서 수능 특강 삼 강 함축적 의미 파악 이 번 가겠습니다. 이번엔 어떤 함축적 의미를 찾아야 되는지 볼게요. Build a cathedral. 자, cathedral은 성당이란 뜻이죠. 성당을 짓는다의 의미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Energy can always be injected into an organization to motivate people to do things라고 합니다. 자, inject라는 동사는 여기 이렇게 주사 같은 거 주입할 때 우리 inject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에너지라는 건 항상 주입될 수 있습니다. 어디로 주입할 거냐면요. An organization, 조직으로 주입을 할 건데요. 왜 주입할 거냐면요. Motivate 세모하시고 to do 마름모 할게요. Motivate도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죠. to부정사를 쓰게 될 겁니다. 어, 사람들이 무언가를 하도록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조직 안으로 에너지는 항상 주입될 수 있습니다예요. 자, 그 뒤에 보시면 이제 예들이 나옵니다. Bonuses, promotions, other carrots and even a few sticks. 자, 보너스도 주고요. 승진도 해주고요. 당근도 좀 줬다가 가끔은 이제 채찍도 좀 줬다가 이런 게요. 자, get에도 세모하세요. 이 지문의 두 번째 오형식 동사입니다. Get 세모하시고 to work 마름모 하실게요. 사람들이 더 열심히 일하게 합니다. For sure, 확실히 그렇긴 하죠. 보너스 주고 승진시켜주고 채찍 당근을 잘 쓰면 사람들이 그래도 열심히 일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but 동그라미 하셔야죠. But이 보이면 항상 반응하세요. 그런데 Gains are short term이라고 합니다. 어, 모든 그 조종과 마찬가지로 그건 이제 추가되는 말이고요. Gains 이렇게 해서 얻어지는 동기부여라는 거는 short term, 단기적이라는 거죠. Over time, 시간이 지날수록요. Such tactics 네모로 묶을게요. 자, 그러한 전략들이 어떤 전략들이었습니까? 보너스도 주고 승진도 시켜주고 당근 채찍도 주고 이러한 such tactics 이런 게 왜 반응하셔야 되냐면 나중에 순서 삽입 같은 걸로 변형될 때 그러한 그 전, 전략들이라고 하면 그러한 전략들이 앞에 나왔어야 되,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내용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러한 전략들은요. Cost more money. 일단 돈이 많이 듭니다. 자, 그리고요. Cost랑 increase랑 병렬입니다. and가 나오시면 병렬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뭐를 증가시키냐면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누구한테? 사장한테도 직원한테도 alike, 비슷하게. 이렇게 어, 동기부여를 해서 사람들을 열심히 일을 해- 하게 하면 요거는 짧게밖에 유지가 안 되고요. 돈도 많이 들고요. 사람들한테도 스트레스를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eventually, 결국은요. Will become the main reason, 주된 이유가 될 겁니다. 어떤 이유냐면요. 여기에 이제 관계부사 why가 생략이 됐겠죠. 어떤 이유냐면 people부터 everyday까지 가로로 묶어볼게요. 완전한 문장이죠. 사람들이 show up, 나타나는 겁니다. 어디에? 일하러.
매일매일. 자, 무슨 얘기예요? 자, 이렇게 승진시켜주고 돈 많이 주고 당근 채찍으로 하면 사람들이 그래요. 일은 열심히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게 비용도 많이 들고 사장하고 직원한테 둘 다한테도 스트레스이기도 하고 결국은 사람들이 회사에 왜 나타난다는 겁니까? 저 보너스나 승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이거를 지금 좋지 않게 보고 있는 겁니다. 결론을 한번 내죠. 형광펜 치세요. That's not loyalty. 이거는 충성이 아닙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요거에 대한 얘기를 풀어나가겠네요. 자, not 치고 사실 that's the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어, 직원의 버전이래요. 반복되는 고객의 반복되는 고객의 직원 버전이라고 하면 이게 뭘 사러 이렇게 고객들이 이렇게 반복해서 오는 거잖아요. 이 직원들이 지금 뭐 하려고 오는 거예요? 이 프로모션이라든지 보너스라든지 당근 채찍을 받으러 그냥 회사에 나타나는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충성이 아니고요. 이건 단지 직원 버전입니다. 그 반복되는 비즈니스의 직원 버전일 뿐입니다. 라고 지금 결론 지었습니다. 두 문장이 떨어져 있지만 사실은 not A but B의 의미인 거죠. 자, loyalty에 형광펜을 치실게요. 직원들 사이에, 자, among과 between 차이 아십니까? 자, between은 두 명 사이고요. among은 세 명 이상 차이입니다. 직원들 사이에 이런 loyalty, 충성도라는 거는 when입니다. when 앞에 뭐가 생략됐을까요? The time이 생략됐겠죠? 이런 시간입니다예요. 근데 이제 관계부사만 지금 남은 거고요. 자, 직원들이, 어, 직원들 사이에 충성도라는 건 바로 이럴 때입니다. 어떤 때이냐면요. 이 they는 당연히 직원들이겠죠. 직원들이 turn down, 거절하는 겁니다. 더 많은 돈과 혜택을요. To continue working at the same company, 같은 회사에서 일하는 걸 계속하기 위해 더 많은 돈과 더 많은 혜택을 바로 거절할 그때가 진정한 충성도라는 겁니다. 쉽지 않겠죠. 그죠? 어, 돈 더 준다는데 어, 전 됐어요. 그냥 회사를 위해서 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진정한 충성도라는 거죠. 자, loyalty라는 거는, 회사의 loyalty라는 거는 trump, 여기서는 능가하다라고 단어를 줬죠. 이깁니다. 뭘 이깁니까? 월급과 혜택을 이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성도가 있으면 이 월급과 혜택, 돈 더 줄게, 더 일하자 이런 거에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리고 unless부터 astronaut까지 가로로 묶으시고요. unless는 if not의 의미잖아요. 그쵸? 네가 만약에 우주비행사가 아니라면, 왜 갑자기 우주비행사를 데리고 왔냐면 너 꿈이 뭐니? 저는 우주비행사가 될 거예요 라고 말한다고 하면 이게 저 돈 많이 벌고 싶어요 이런 의미는 사실 아닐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주에 대한 뭔가 꿈이 있는 거고 궁금증이 있는 거고 이런 게 좀 더 앞선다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우주비행사가 아니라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신에서도 중요하고 여기 내용에서도 엄청 중요하니까 쭉 문장 두 문장 이어서 형광펜 칠게요. It is not that 강조 구문이고요. 그 다음 문장도 it is that 강조 구문입니다. 그럼 지금 뭘 강조했는지 보셔야죠.
It is not 하고 that 다음에 봤더니 동사가 따라왔고요. It is that 한 다음에는 we come to work for 다음에 for 다음에 지금 목적어가 없는 거 보이십니까? 강조 구문은요. It is that을 이렇게 싹 드러냈을 때 완전한 문장이 남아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주어를 강조한 거고요. 두 번째는 for 이후에 목적어를 강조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도 똑같이 not A but B입니다. It is that 강조까지 했고 not A but B를 썼다는 거는 but을 강조하고 싶은 거잖아요. 이 정도로 강조하겠다고 내가 신호를 주면 이거는 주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보실게요. 자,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를 어, 영감을 불러일으켜 주는 거는 우리가 하는 그 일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하는 거는 뭔데요? 라고 봤더니 뒤에 봤더니 the cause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cause가 대의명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원인이란 뜻이라기보단 여기서는 대의명분입니다. 무슨 대의명분이냐면 우리가 일을 하러 오는데 for the cause, 이 대의명분을 위해서 일하러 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한테 영감을 불러 일으켜 주는 거는 우리가 하는 그 일이 아니고요. 우리가 일을 하는데 저 대의명분을 위해서 일하잖아요. 그 말을 이제 다시 한번 풀어줄 겁니다. 자, 우리는 벽을 지러 오는 게 아닙니다. 자, 똑같은 공사를 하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너 왜 일하러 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으, 나 노가다 하러 가. 벽을 쌓아야 되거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하고 너 왜 일하러 가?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당을 지으러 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하고 다르다는 겁니다. 그 설명이에요. 자, 우리는 그 벽을 짓기 위해서 일하러 가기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cathedral, 대성당을 짓기 위해서 일하러 가기를 원합니다. 요 대성당을 짓는다는 게 대의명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이제 보기 보실게요. 종교적인 믿음이요? 전혀 아닌 거 아시겠죠? 자, religious belief X로 지우시고요. Personal financial gain이라고요. 우리가 지금 돈 더 벌려고 일하는 거 아니잖아요. 삼 번이요. Perfection을 성취하는 거다. 디테일에 있어서 perfection 그런 얘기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그냥 돈 벌러 가는 게 아니야. 우린 대의명분을 위해서 가는 거야. 우리는 그냥 벽을 쌓으러 가는 게 아니고 거대한 아름다운 세상의 역사에 남을 만한 성당을 지으러 가는 거야. 그런 대의명분을 답으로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정답은 사 번이죠. 일하는데요. Towards a higher purpose, 더 높은 목적을 향해서 일하러 가는 겁니다. 또는 의미 있는 대의명분이라고 한 번 더 되게 중요한 단어를 힌트를 줬잖아요. 요거를 위해서 우리는 일하는 거다. 오 번 보시면 follow orders, 지금 명령을 따르는 거예요. 질문 따위는 하지 않고 이런 거 아닌 거 아시겠죠? 여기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Build a cathedral이라는 거는 우리는 대의명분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다라는 의미입니다.